너 오늘 매스컴 너무 많이 탄다.
와우. 뭐야 이게 뭐 너무 커, 커진 것 같은데? 옛날보다 훨씬 커진 것 같아 많이. 2단 이, 아 2단 됐는데 2단.
고생하십니다.
아 끼어드는데.
내가 쓸라 했는데 딱 가시네.
예 감사합니다. 예.
좋은데 늘 고생 많습니다.
네 고맙 네 고맙습니다.
오세요. 인천 꼭 오세요. 7월 9일 날.
커피다 이 커피.
어.
그, 그, 그게 보온 가방이라 시원해. 그, 그 가방이 보온 가방이라 가방 써주면 돼봐. 그 커피 시원한
경희대 경희대 왔어.
어?
하지 말고 내, 내 얼굴 얼- 내 얼굴 나오게 하지 말고요.
어?
이렇게 실시간이지?
아, 아니야 아니야.
실시간 아니야?
안 해.
여기서 얘만.
이분, 이분 세상에 이런 일이 나올 수도 있겠어. 내가 엄청
네.
어, 이쁘다. 이것도 팔아요?
아니요. 이거는 이건 나 일할 때 쓰는 의자를 일부러 사?
핑크 의자
이건 나 일할 때 쓰는 거야.
의자만 좀 찍어. 핑크 의자도.